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이 쌀이 어디서 나오는 거라고요? 오늘 어떤 봉사 때문에 모이는 건가요?
사무소에서 불우이웃 구정 쌀 배송하는 게 있는데 긴급으로 저희한테 요청이 들어와가지고 한 육십 군데 나눠드리려고 회원들 모집했습니다.
오늘 듣기로 회장님이 이제 임기 마지막 봉사라고 들었는데요.
<laughs> 네네.
글쎄, 일 년 동안 어떠셨는지 좀 소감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구준각으로 해서 왔는데 생각했던 것처럼 마음먹은 대로 잘한 것 같습니다.
뭐 후회나 뭐 이런 건 없으시고요?
아우, 후회 많죠. 일,
특히나 지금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한, 한 가지가 있으시다면요.
어두운 곳, 손 못 미치, 못, 못 미치는 곳에 더 도움을 더 드리고 싶죠.
예, 청년회장 하시면서 가장 힘드셨던 점은 뭐가 있었던 것 같으세요?
다들 일하고 자영업자 하시고 또 각자 일, 일이 있으니까 시간 빼는 거죠. 비용적인 거는 서로 십실반 모으면 되는 건데 이 시간적인 거는 서로 바쁘면 어쩔 수 없으니까요.
그동안 한 해 동안 고생하셨는데요. 이 영상 통해서 저희 회원분들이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회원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고 올해처럼 도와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쭉 마음 변하지 마시고 시간 내서 참석해 주시고 다음 임기 임원들하고 회장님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없으세요?
지금 감기가 유행이니까요. 독감 조심하시고 올 한 해도 대박나는 한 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예, 아, 한 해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회장님.
아유, 아닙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이게 배방청년회가 어떤 일 때문에 오늘 여기 이렇게 모인 건가요?
저희 배방청년회에서 저희 쌀 이제 나눔 때문에 이제 찾아주셨는데 좋은 일 하시는 배방청년회 감사드리고 배방을 위해 힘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방청년회 화이팅!
청년의 막내 김도하입니다. <laughs> 자백도입니다.
어? 아직도 또 청년회 막내가 더 어린 사람 또 있지 않나?
예, 한 명 있는데, 예, 오늘 막내입니다.
예, 오늘은 막내요? 예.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예, 안녕하십니까. 청년의 중간 강범식입니다.
<laughs> 고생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고생하십니다. 저희 영상 이쁘게 찍어주시느라고.
많이 도와줘서 감사하고 올해에도 마음 변치 않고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배방청년회를 위하여! 위하여!
우리 이제 선배들께서 이렇게 오랜 세월 같이 하다가 잠자고 있던 배방청년회를 맹주일 회장이 부활시켰고 다시 씨앗을 심어서 저는 가지를 키웠고 그 다음 회장들이 열매 맺고 마지막으로 최용규 회장님이 좀 출하할 수 있는 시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딴 청년 단체들에서 봤을 때 너무 잘 나가고 너무 성장했고 너무 들어가고 싶은 모임이 된 게 너무 회원들한테 감사를 드립니다. 자, 우리 배청의 영원한 발전을 위하여!
반갑습니다. 봉사는 많이 못 나와도 회의 참석은 사실 안 빠지고 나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무총장님 뭐 되게 그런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무조건 참석을 해야지만 우리가 그 얘기도 듣고 이 분위기를 타고 같이 누구를 이렇게 돌봐줄 수 있고 어려운 사람 누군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술자리로 참석하는 것도 좋지만 같이 이렇게 봉사도 하지만 회의를 참석하면서 봉사 언제 하는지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모이자!
선배님들과 후배님들하고 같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배방청년회를 위하여!
아, 우리 형이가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다.
안녕하십니까, 막내 이훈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건배사를 제가 또 처음이어가지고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잘하네.
앞으로 뭐 막내, 지금 이 자리에서 막내지만 뭐 배방 청년회에서도 막내의 모습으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방 청년회를!
저는 진짜 한 해 동안 제가 좋아하는 형님이자 저희 최용규 회장님을 보필하면서 저도 많은 걸 느꼈어요. 저도 때로는 포기도 해야 되는 것도 있었고, 하지만 저희 회- 회장님이 모든 걸 내려놓으시면서 희생하시는 거 보면서 좀 한 해 동안 저도 새로 많이 배웠던 한 해 같아요. 근데 저는 다른 거 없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배방 청년의 건강을!
감사합니다. 김동현! 김동현!
예, 피피엘 하시네요.
부정 출발은 제가 잡습니다.
씨제이 준비됐, 씨제이 준비됐어? 예! 썬팅 준비됐어?
네.
기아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시작!
이.
오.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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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